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십일월 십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사십육 분 비트코인 현재 사천팔백구십만 원대. 바로 어젯밤이죠. 이십삼 시를 기점으로 해서 오천만 원까지 살짝 뚫어주고 지금 살짝 이제 밀리는 모습인데, 이 당시에 나왔던 거대한 돌파, 강력한 돌파보다는 힘이 상당히 좀 약해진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이제 올려치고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면서 한 번 더 크게 올려치고 이후에 이제 사천육백만 원까지 안착을 해주면서 길게 횡보한 이후에 뚫어주고 한 번 더 뚫어준 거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큰 추세상 아직 뭐 롱 추세가 크게 무너진 거라고 보기는 어렵지만은, 단기적으로 이 상승하는 이 힘, 상승 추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 길게 횡보했던 이런 구간들, 여기서도 저점을 깨지 않고 횡보 이후에 여기서 이제 찍고 이런 식으로 들어올리면서 계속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점을 계속 높이는 흐름 속에서 결국엔 이런 슈팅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면서 오천이백만 원에서 오천사백만 원 정도까지 비트코인 좀 쳐주기 위해서는 당연히 저점을 또 여기를 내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사천육백이십만 원대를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가장 좀 이상적이다. 여기를 지지해줘야지만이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것이고, 만약에 이런 윗꼬리 돌파를 했지만 크게 이제 돌파를 못하고 여기서 추가적인 돌파 없이 내려오면서 사천육백만 원을 다시 찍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단기 랠리의 끝이고, 이후에 약간 이제 조정이 나오는 그림, 이후에 다시 바닥을 대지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올려친 힘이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주 주봉 마감까지 보고 다음 주에 주봉이 여기 음봉이 장대로 이렇게 붙어버린다라고 하면은 이게 아 이제 약간 고점 시그널이 될 수가 있다. 왜냐면 여기서도 주봉상으로 한번 쳐주고 바로 장악형 음봉이 떠주면서 이후에 숏 조정 추세가 어느 정도 좀 나와줬죠. 그래서 하락이 만약에 이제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장악형 주봉상의 음봉이 뜬, 뜬 이후에 어느 정도의 조정 가능성이 좀 있다. 그래서 눌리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 많이 눌리게 됐을 때 이제 사천백만 원 정도까지 한번 좀 눌려주고 이후에 다시 옆으로 빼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비트코인이 크게 오른 지점에서 이제 알트들도 상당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저번 주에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보시면은 육 일 전 영상에서 스토리지 육백이십오 원에 이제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요런 식으로 삼각 수렴 형태를 그린 경우에 수렴 이후에 상방 돌파가 이런 식으로 터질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바로 요 수렴 자리죠. 요 수렴 자리를 결국에는 여기 뚫던 자리까지 먹어줬기 때문에 이후에 한번 눌리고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와줬다. 자, 그래서 스토리지도 상당히 큰 수익을 봤죠. 자, 여기 보시면 스토리지 요날이죠. 요날 보시면은 십일월 팔일 수요일에도 요런 식으로 차트 분석해드리면서 여기 계속 고점 자리를 두드리고 어, 보통 이런 식으로 윗꼬리 한번 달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죽는 모습이 나오는데, 여기서 죽다가 다시 살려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까지 매물대를 먹어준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을 다 매집 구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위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 점을 이제 말씀드렸고, 이런 식으로 영 점 칠 달러 정도까지는 한번 쏴줄 수 있겠다. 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 결과 요때 말씀드렸던 이후로 이렇게 쭉 쏘면서, 어, 원화 기준으로는 천이백 원까지 뚫어주고, 어, 아직까지도 쉽게 그렇게 뭐 크게 빠지는 모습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건 이제 슬슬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익절할 타이밍인 것 같다. 아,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스토리지와 비슷한 패턴, 과거에 여기서 이제 한번 쏘고 내린 이런 alt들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시총이 작은 코인, 스토리지는 지금 이렇게 올랐는데도 시총이 사천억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출발할 때는 시총이 거의 천억대 코인이었죠, 이 구간에서는. 그러면은 우리는 천억대 코인들 중에서 이 스토리지랑 비슷한 형태로 이런 식으로 한번 윗꼬리 찍어줬는데 그걸 다시 먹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저항은 한 번은 맞을 수 있어요. 여기 한 번 맞았죠. 맞고 떨어지는데 크게 안 떨어지고 다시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하는 코인들, 그리고 일봉상으로 직전에 이런 저항 라인에 한번 이제 저항을 맞고 많이 안 눌리죠. 절반짜리 지켜주면서 옆으로 빼면서 한번 쏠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형태의 차트를 우리는 찾아낼 필요성이 있겠다. 찾아냈죠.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런 alt들이 한번 이제 위로 쏴주는 그런 이제 패턴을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수가 있었고, 자, 그 결과 스토리지 열한 배 long, alt 숏은 위험하죠. alt는 이제, 어, 거의 무조건 롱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데, 다만 이제 업비트 현물로 백만 원을 매수하는 것보다는 그 백만 원으로 뭐 이제 세 배나 다섯 배 정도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쓸 수 있는 마진거래, 비트겟이라든지 이런 거래소를 통해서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충분히 열 배, 스무 배까지도 어, 롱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 손절가를 좀 확실하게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위로 터졌을 때 이런 구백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삼십 배 롱 쳤을 때 천사백십사 퍼센트 수익, 말 그대로 열네 배를 먹은 거죠. 열네 배를. 어, 자, 요런 수익도 지금 스토리지에서 터진 거죠. 그리고 스토리지뿐만이 아니라 비트도 롱 관점으로 계속 설명을 드렸었죠. 이런 식으로 결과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나갈 것이다. 어, 계속해서 롱 관점을 말씀드렸고, 요런 식의 돌파가 나올 것이다. 추세가 지금 죽고 있지 않다. 여기서 이제 흐름을 타면서 한 번 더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계속 저번 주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돌파가 나온 상황이죠, 지금. 그래서 비트코인도 롱으로, 어, 올라타신 분들은 삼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백 퍼센트 수익, 이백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수익이 터졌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뭔가 이제 약간 축제 분위기, alt들도 비트를 따라서 더 좀 올라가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특히 뭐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가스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오천 원 밑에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사만 원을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작년 그리고 올해까지 기어왔던 이런 오랜 저점 구간, 그리고 이제 낮은 가격대를 유지를 하다가 갑자기 펌핑을 줌으로써 이천이십일 년 불장 당시의 최고점까지도, 어, 지금 돌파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코인들이 하나씩 나와주는 게, 어, 좋죠. 이 코인판에서는.
물론 지금 들어가기에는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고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이런 가스코인들 같은 미친 코인들이 좀 나와주면서 좀 약간 시장은 활기를 띠게 되고 세상에 관심을 받게 되고 자금이 또 쏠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라는 측면에서 좀 긍정적이다, 어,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저희도 계속해서 좀 이렇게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뭐 스토리지도 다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 분석을 다 해드렸고, 최근에 이제 플로우, 마스크 네트워크, 스트라이크도 좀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던 코인이죠. 충분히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 한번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 쳐줄 수 있다, 스트라이크, 그렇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스트라이크도 올라가 줬고, 그렇지만 지금 구간에서 이제 비트코인 좀 지켜줘야 되는 이 상승 추세선은 좀 지켜줘야 alt도 마찬가지고 비트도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것인데, 이게 만약에 이탈될 경우에는 이런 식의 조정이 삼십이 케이까지도 나왔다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차트 분석 내용들, 그리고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의 내용들 저희 카톡방에서 무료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영상 하단에 보시면 카톡방 주소가 있고, 저희는 텔레그램이나 문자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여기서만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칭 문자를 주의하시고 요 카톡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어, 특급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다. 아, 여기서 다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쨌거나 어제 일봉이 마감이 된 상황이고 절반자리 정도를 먹어주는 큰 윗꼬리가 이런 고가권에서 나왔다. 그리고 삼십팔 케이 돌파를 좀 못했지만은 이 삼만 팔천 달러 근접한 가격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크게 어쨌든 흔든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고가권이 꼬리 자리까지 다시 먹어준다라고 하면 전 충분히 또 추가 상승이 여기서 삼각수렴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또다시 돌파가 나오는 그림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도 그랬으니까. 여기도 꼬리 나오고 꼬리를 먹어주니까 좀 크게 올라간 경향이 있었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꼬리가 나왔지만 그거를 결국에 여기서 먹어주게 되면서 상방 돌파가 나온 것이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삼각수렴이 나오고 한 번 더 돌파가 나올 수 있다. 다만 그러면은 하락의 조건도 있는데, 결국에는 이 수렴 추세의 하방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어, 좀 조정 추세로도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지금, 어, 밑에서부터 이만 육천 달러에서부터 지금 밀어붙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연말이기 때문에 세력들도 연말 정도 됐을 때는 어느 정도 이익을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 연초부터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서 모아서 쭉 이렇게 올라왔으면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하고 싶은, 어, 그런 세력들도 충분히 있고, 그거 그렇게 익절을 했을 때도 자기들의 실적이 되는 거고 또 자기들이 현금화를 시켜야, 어, 좀 확실하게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 물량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지금까지 너무 좀 상승에만 좀 치우쳐서 축제 분위기에 뭐 심취하기보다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이 조정에 대한 가능성에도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게 되면 만약에 숏으로 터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숏도 좀 크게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많이 오른 만큼 많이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삼십오 점 육 케이 지지가 굉장히 지지 중요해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꼬리 아래 꼬리 달고 지금 반등을 굉장히 세게 줬는데 여기서 위로 가다가 팍 올린 거를 거의 다 내려 찍는 강력한 하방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반등이 쭉 이제 올린 거에 절, 내린 거에 절반 자리 정도까지 지금 올려준 상황인데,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런 식으로 흘러내려오면서 여기를 지지를 테스트하게 되면 한번 반등 나올 수 있어도 이후에는 좀 떨어지는 추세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롱의 분위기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삼만 오천육백 달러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 이탈하게 되면은 조금 크게 숏으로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반등을 이런 식으로 해준다 해도 결국에 이거 돌파가 못 나오게 되면 한 번 더 이렇게 밀리고 결국에는 이 구간에서의 박스를 형성을 하게 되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깨주지 않았던 이런 추세선 하단 자리 상승의 어떤 이제 흐름, 이 흐름을 이탈하게 되는 것 자체가 그때부터는 우리가 숏을 좀 봐야 되는 그런 분위기로 흘러갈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올라오다가도 어느 정도 올라오다가도 결국에는 이제 빠질 것이다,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 다만 아직까지 롱 추세가 확실히 끝났다라고 보기는 아직까지는 어렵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좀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지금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alt들도 좀 상당히 좋은 분위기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롱이 좀 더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봅니다. 다만 아, 일봉상으로 이런 윗꼬리 이렇게 고가권에서 올려치고 한 번 더 올려치고 또 올려치고 이런 윗꼬리 자체가 주는 부담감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어, 여기를 피크로 해가지고 정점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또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는 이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살짝 우리는 롱은 조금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그런 구간, 가지고 있는 코인들을 어느 정도 익절해야 되는 구간, 어, 그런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다. 어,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될 구간이고, 뭐 숏을 보더라도 숏도 여기서 이제 고가 돌파가 한 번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사만 달러 한번 두드릴 텐데 거기를 이제 정점으로 해서 큰 조정이 또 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반대로 이 숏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또 커지게 된다. 이런 구간에서도 이런 식으로 숏이 있었고, 여기서도 반등 주고, 여기서도 숏이 이렇게 있었고, 여기서는 뭐 크게 빠지는 장이었으니까. 그럼 야, 마찬가지로 이 정도로 올랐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림, 이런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야말로 조금 방망이를 좀 짧게 잡아야 되는 어, 그런 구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어쨌거나 우리는 이제 롱자리, 숏자리, 어제도 여기서 숏을 쳤죠. 기가 막히게 숏을 드렸습니다. 열두 시 사 분에, 어젯밤 열두 시 사 분, 열두 시 사 분에 여기서 숏을 드린 거죠. 이후에 쭉 빠져줬습니다. 빠지고 여기서도 충분히 이런 아래꼬리 보면서 롱 탔으면 반등 세게 먹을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반등이 좀 세게 나온 거고, 이후에 지금 어느 정도 올라가려고는 했는데 올라가는 힘이 약하죠. 여기서 이제 팍 찍었으면 팍 이렇게 올려줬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굉장히 좀 시간을 끌면서 올렸다가 올라가는 척은 하는데 다시 빠지고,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또 여기서 이제 복마감 아래꼬리 보고 롱 충분히 접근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영상 찍기 전에 다섯 시 이십삼 분에 롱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다섯 시 이십삼 분 롱. 기가 막히게 여기서 롱 들어간 거죠. 쭉 올라가고 있죠. 그럼 익절을 해야죠. 왜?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또 이런 식으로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방망이를 좀 짧게 잡는 그런 좀 매매로 많이 빠졌다, 좀 과하게 빠졌다 싶으면 롱을 짧게 들어가고, 마찬가지로 숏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여기만 뚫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쌍고자리 숏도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만한, 아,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올라오게 되면은 좀 익절을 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더리움 가격도 좀 많이 올랐습니다. 아, 이제 블랙록이 현물 etf 이더리움 것도 좀 신청을 했다. 그러면서 이제 이더리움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여기에 대한 예측은 이전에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약 이 주 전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비트가 현물 etf 신청했으면은 당연히 이제 이더리움에 대한 etf 신청도 들어갈 수 있다. 비트 다음은 이더, 어, 요런 식으로 예측을 했었고, 어, 다른 알트코인 이더리움을 이어서 그럼 또 다른 alt도 etf 신청이 가능하지 않냐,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한 의문이 들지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까지는, 비트코인이 이제 거대한 좀 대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이더리움은 그 위에 하나의 이제 강력한 건물로 볼 수가 있고, 결국에는 그 건물에 이제 세입자로 들어오는 코인들이 이제 지금 있는 알트코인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대지와 건물까지는 어느 정도 시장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좀 그런 존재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이제 블랙록도 행동에 나선 거죠. 어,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지금 좀 신청을 했다. 어, 그 소식에 이더리움이 이제 쭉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는 결국에 이제 비트가 고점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더리움도 고점 돌파를 할 것이다. 향후 이더리움 etf 출시 가능에 대한 이런 얘기도 다 요때 보시면 카톡방에서는 시월 달부터 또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시월 이십칠일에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도 가능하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월 달에도 계속적으로 이더리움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이더리움이 지금 고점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일반적인 불장 사이클상 비트 먼저 쏘고 그 다음에 이더리움 필두로 alt 장세가 이제 온다. 이더리움도 충분히 이천 달러에서 이천이백 달러 이상 갈 수가 있다. 비트가 전고점을 좀 넘겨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더리움 차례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이더리움도 지금 이천 달러 돌파가 나온 상황이죠. 돌파 나오고 이더리움 살짝 이제 조금 주춤하는 모습인데, 일단 이 전고점에 대한 저항을 지금 맞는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아무리 이더리움이 별도로 이제 etf 신청까지 들어갔다라고는 하지만 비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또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가 이 구간에서 쭉 내려가는 모양새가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더리움도 한번 좀 조정이 나오는 모양새, 여기서 결국에는 쌍고 저항을 맞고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밀려도 이 자리까지 천육백 달러 정도까지는 밀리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어깨 자리, 여기 head and shoulder, 역 head and shoulder를 그리면서 한 천칠백 달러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어도 이후에 다시 추세를 살리면서 고점 돌파를 할 것이다. 아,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alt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뭐 대부분의 alt들 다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올라갔는데 결국에는 뭐 그렇게 시원하게 크게 올라간 코인은 가스라든지 스토리지를 제외하고는 없었다는 것이죠. 물론 신규 상장했던 블러라든지 이뮤터블 X라든지 이런 코인들이 찍고 내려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승을 지금 보여주긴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런 코인들, 이뮤터블 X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신규 상장했는데 위로 심하게 올려치지 않고 옆에서 빼다가 여기서 한번 살짝 이제 올려주면서 개미 한번 털어내고 여기서 제대로 된 세력 펌핑이 나왔다. 아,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가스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나 말도 안 되게 지금 최근에 어 이런 급격한 상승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은 조금 뭐 사실 다른 알트들에게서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이거는 너무 먼저 치고 나가고 너무 강력하게 치고 나가고 가스가 이렇게 갔기 때문에 다른 alt들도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alt들이 아직 안 쏜 코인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가스보다는 약간 좀 스토리지에 좀 중점을 맞춰서 이 정도 급의 상승은 좀 충분히 다른 코인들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지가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어 사백 원 이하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바닥을 지금 세 번 정도 찍어주고 강하게 이제 천이백 원 정도 이제 올려준 모습, 그러니까 위로 한 삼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준 거죠. 이런 코인들은 우리가 충분히 한번 찾아볼 만하다. 어, 이런 패턴들의 코인을 우리가 찾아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출발을 시작한 코인으로 보자면은 아크가 있습니다. 지금 아크 오늘도 많이 올랐어요. 이미 십사 퍼센트 오르고 직전에도 뭐 일봉상으로 보시면 계속 많이 올라왔는데, 이런 거는 이제 단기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고, 왜냐면은 아크도 지금 삼천칠백억 정도 시총이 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근데 추세상 이렇게 차트상으로 봤을 때 거의 끝물인 것 같긴 하지만 요런 건 이제 단기로 봤을 때 정확한 손절가를 잡고 우리가 상방으로 한 번 더 슈팅을 주는, 지금 여기 구간을 왜냐면 이천사백 원 매물대를 지금 계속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여기 한 번, 두 번 두드리고 여기를 지켜주고 있죠. 그럼 천팔백 원을 손절을 그냥 걸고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럼 위로 상방으로 이천팔백 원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어, 그런 단기적인 포지션이 지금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많이 쐈죠. 이날부터 해가지고 구월 십삼일부터 강력하게 쏘고 그걸 쏜 걸 다 반납을 했는데 지금 바닥을 찍고 여기서 다시 이틀 동안 강세가 나오고 있다. 그러면은 크게 올려주고 나서 바닥을 오랫동안 다진 애들이 한 번 더 쏴주는 이런 식의 형태를 우리가 좀 찾아볼 수가 있는 건데, 자, 비슷한 형태로 지금 룸 네트워크가 나오고 있어요. 룸 네트워크랑 하이파이랑 차트가 굉장히 비슷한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쏴주고 칠백 원까지 근접했다가 지금 도로, 어 이제 백사십 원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 살짝 지금 다시 한번 뭔가를 좀 올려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 이틀 연속으로 일봉상 양봉이 들어와줬기 때문에 룸 네트워크도 하이파이랑 좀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면서 이백삼십 원 정도까지의 반등은 조금 나와줄 수는 있어 보인다. 그렇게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주봉상으로 올라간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조금 담아두다 보면은 여기 최소한 여기 사천 원 정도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코인이다. 마찬가지로 여기를 좀 계속 두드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한번 떨어지는데 그 다음에 돌파가 세게 나올 수 있다. 웨이브 어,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세타 토큰도 지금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죠. 일봉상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부터 계속 연속적으로 일봉상으로 계속 양봉을 띄우면서 야금야금 야금 올라오더니 여기 윗꼬리 한번 달아줬는데 윗꼬리까지 또 지금 다 먹어주고 돌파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 세타 토큰도 여기 저항, 지금 여기 윗꼬리 달았던 자리, 윗꼬리 달았던 자리, 그리고 거기까지 지금 먹어줬죠. 여기 돌파하게 되면 천육백 원 한번 찍고 내려오는, 여기 이제 여기, 여기 저항대가 있죠. 천육백 원 한번 찍고 내려오는 흐름이 세타 토큰도 조금 단기간에 좀 나올 수 있어 보인다. 그리고 여전히 이 샌드박스도 올라간 게 없다. 아, 주봉으로 보시면은 다른 alt들 그래도 많이 올라간 것도 있는데 전혀 지금 올라간 게 없습니다. 물론 시총이 일조짜리로 좀 무거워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요런 게 좀 올라가게 되면은 그래도 직전에 여기서 이제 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줬던 구간, 여기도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줬는데 그래도 여기 매물대죠. 팔백 원짜리 매물대까지는 한번 쳐줄 가능성이 있다. 지금 오백오십칠 원인데 팔백 원 정도까지는 쳐줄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퀀텀도 지금 올라간 게 없죠. 물론 가스가 빠지게 되면은 네오랑 퀀텀이랑 다 빠질 수는 있는데, 아, 문제는 퀀텀은 지금 뭐 올라간 게 없다. 주봉상으로도 이 구간에서 결국에는 여기 고점 자리를 지금 계속해서 하면 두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천 원 뚫게 되면 칠천 원 한번 여기, 여기 고점 자리 찍고 빠지는 그림이 나와줄 수가 있어 보이고요. 어, 마찬가지로 잡코인들 중에서 시총 오백억짜리 알파쿼크 이런 것도 튀게 되면은 조금 세게 튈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몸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근데 역시나 주봉상으로 지금 뭔가, 어, 몸풀기가 들어간 상황이고 본슈팅이 나오게 되면 삼천 원에서 사천 원까지 뭐 찍고 내려오는 그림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잡코인들 중에서 마찬가지로 코박 토큰도, 어, 여전히 크게 올라간 모습이 아니죠. 이런 것도 한번 튀겨줄 수가 있어 보입니다. 알파쿼크, 코박 이런 잡코인들. 그로스터는 여기서 한번 튀겨줬죠. 어, 천육백 원 찍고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거보다는, 어, 직전에 이런 윗꼬리 많이 안 달려있는 코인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스톰엑스 이런 것도 지금, 어, 차트를 잘 만들고 있죠. 여기서 물론 쏘고 내렸지만 결국에는 이런 걸로 이런 자리를 좀 먹어주게 되면은 쏘고 난 자리까지 먹어준다? 그럼 결국 이 삼각 수렴 이후에 돌파가 나오는 그림도 나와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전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비해서는 alt들은 여전히 많이 안 올라간 코인들이 여전히 많이 있다는 것이고, 그런 코인들이 결국엔 다 한 번씩 순서가 오면서 올라가 줄 수가 있어 보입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도 이런 자리에서 지금 충분히 여기서 이제 윗꼬리를 지금 먹어주러 가는 모습이에요. 여기를 먹어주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한번 뚫어주고 내리는 그런 모습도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바닥을 좀 오래 긴 모습이고, 요 구간에서 충분히 횡보를 오래 했고, 이더리움이 쐈기 때문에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도 움직이는 건데, 여전히 이더리움이 차트 올라간 거에 비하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충분히 좀 더 올라가줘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더리움 기준으로 보면은 사실 가격대가 지금 이 정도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그에 비해서 이더리움에 비해서 아직 올라간 게 없기 때문에 충분히 그래도 사만 원 정도까지는 조금 한번 눌리면 나온다 해도, 여기서 눌림 나왔다가도 사만 원 정도를 우리가 목표로 좀 더 들고 가볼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플로우도 저는 더 올라가야 된다고 보고, 아직 안 올라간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중요한 포인트는 그거죠. 아직 안 올라간 alt들은 여전히 기회가 남아있고 언젠가는 쏠 수 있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제 뭐 현물 이티에프라든지 비트코인 반감기라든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우상향 기조로 갈 수밖에 없고, 물론 지금 최근에 단기 상승 이후에 눌림이 나올 수는 있지만 결국엔 눌림 이후에는 다시 한번 또 돌파 나오고 이후에 눌림 나오고 돌파, 이런 식의 흐름으로 결국에는 전고점 육만 구천 달러까지 좀 돌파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십만 달러까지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기간이 내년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 이십육 년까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년이 우리가 이제 코인으로 상당한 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어, 기간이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눌림 이후에 상승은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다고 했을 때 alt들도 충분히 남아있는 alt들, 아직 많이 안 올라간 alt들에게도 기회가 돌아가면서 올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트코인이 많이 오른 지점이고, 지금 자리에서의 고점 돌파에 실패하게 된다면 상당히 크게 눌릴 수도 있는 그런 형태의 일봉이 뜬 거는 맞습니다. 다만 이거 이 윗꼬리를 또 먹어주게 되면은 또 다른 이 수렴 돌파가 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에 대한 추세 자체가 완전히 꺾이지는 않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다만 제이피 모건에서도 비트코인 랠리가 한계점에 임박했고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좀 지나친 감이 있다, 이렇게 주의를 한 만큼 지금부터는 뭐 너무 불나방처럼 뛰어드는 매매보다는 어 말씀드렸던 이렇게 아직 안 올라간 alt들은 저점에서 좀 담아 놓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고, 숏을 어 이제 크게 올라간 구간에서는 숏, 그리고 많이 빠져도 롱 반등은 나옵니다. 여기서도 너무 과하게 빠지니까 빠지고 나서 한 번 더 빠진 거예요. 빠지고 나서 한 번 더 빠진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충분히 우리가 여기 손절 잡고 롱을 들어갔을 때 엄청난 수익을 또 올릴 수 있다. 이런 반등만으로도 몇백만 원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마진 시장이니까요. 어, 저희도 최대한 성의와 성심을 다해서 안전한 자리 잡아드리면서 어, 최대한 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포지션 제공을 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주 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타임즈였습니다.